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하고 이제 같이 그 경찰대 입시 수학을 공부하게 된 김준섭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이제 경찰대 입시가 이제 그 7월 말 정도로 예정돼 있으니까 우리에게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우리 이제 이번에 특강이니까 우리는 이번 수학은 지금 그 중점적으로 여러분 일단 경찰대만의 그 기출 문제를 여러분하고 분석해 보는 거 위주로 수업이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그 겨울방학부터 지금까지 아마 여러분 이제 기본 개념 수업은 어느 정도 여러분이 한번 좀 준비가 돼 있다고 가정하고, 우리가 이제 실전 문제 위주로 기출 문제 위주로 풀 건데, 물론 여러분 이제 수업 시간에 파트별로 여러분 중요한 유형들은 다시 한번 최종 정리는 다시 한번 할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경찰대 수학 문제만의 특징을 잠깐 보자면, 수능 시험하고 다른 걸 보자면, 일단 경찰대 문제는 25문항이에요. 자, 25문항이고 시간이 몇 분이냐? 자, 총 80분의 시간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수능은 30문항에 100분이죠. 그렇죠? 이게 좀 다르죠. 그래서 일단 문항 구성을 보면, 일단 문항도 3점짜리 문항이 있고 4점짜리 문항이 있고 5점짜리 문항, 이렇게 그 배점도 수능하고 다릅니다. 수능은 2점, 3점, 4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3점짜리 문항이 몇 개 나오냐면 5개가 나오고, 자, 4점짜리 문항이 15개고 5점짜리 문항이 또 5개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몇 점? 여기서 15점이고 여기서 60점이니까, 자, 여러분이 일단 첫 번째로 먼저 포인트를 맞추셔야 되는 부분은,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70점은 거의 확실히 맞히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데가 바로 이제, 자, 이제 여기 저 점수 계산 잘못했네요, 여러분. 여기 75점이죠, 그쵸? 그럼 이제 남은 점수가 몇 점이냐? 25점 해서 총 100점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여기에서 이제 문제를 이제 몇 문제를 맞히느냐가 사실은 여러분 1차 시험에 이제 당락이 결정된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알파가 몇 개 되면 여러분 여기가 자, 2개 이하가 돼버리면 여러분이 1차 시험에서 거의 불합격할 가능성이 많겠고, 자, 여기서 여러분이 3개 이상을 일단 풀으셔야지 여러분이 자, 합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일단 먼저 이쪽 부분에서 실수를 안 하고 잘 마치고, 그러니까 수능으로 말하면 여러분 이제 21, 29, 30번 문제 유형에 해당하는 고난도 문제죠. 요 5문제 중에서 여러분이 일단 세 문제 이상을 맞히는 게 아주 중요하겠어요. 수학으로만 보자면. 자, 그래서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여러분 이제 그러면 수학 파트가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자, 여러분 사실 알고 있겠지만, 자, 단원을 일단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자, 그래서 우리 경찰대 입시는 일단 가형, 나형 구분이 없고요. 자, 그래서 일단 범위가 수원하고 수투하고, 자, 요 확통이 여러분 총 출제 범위가 되겠고, 그렇다면 고등수학 상하는 자, 직접 출제 범위는 아니지만 이제 우리 전통적으로 이제 경찰대 입시 문제를 보면 조금 이제 이 고1 수학 부분 있죠. 그 고등수학 상하고 고등수학 하 부분에서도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자, 연계된 문제로 잘 나타나니까 여러분 이제 그것도 좀 너무 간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직접 출제 범위는 여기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그 경찰대 입시가 여러분이 앞에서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올해부터 일단 인원이 절반으로 줄고 나이 제한이 없어지고 또 남녀 학생 그 구분도 없어지면서 사실 이제 경쟁률 같은 게, 근데 이제 최근 3년간 경쟁률이 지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일단 근 100명일 때 얘기고, 자, 인원이 줄어들어서 올해는 어느 해보다 사실은 좀 경쟁률이 치열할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또 이제 한편으로는 제가 보면 그런 만큼 이제 경찰대 입시가 이제 좀 그 방향성이 조금 예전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수학 문제도 예전보다는 난이도가 조금은 낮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일단 어쨌든 여러분이 자, 꼼꼼하게 준비해서 여러분이 시험이 좀 쉽게 나오는 거는 여러분한테 기회겠지만, 자, 혹시 쉽게 나올 거 기대해서 너무 그 공부를 쉽게 공부했다가는 시험 본장에 가서 여러분 당황할 수도 있고 아주 심한 경우는 수학에서 꽈락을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꼼꼼하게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이 일단 여러분 기초학습을 열심히 하셨다면 여러분은 경찰대에 가고자 하는 강한 의욕만 가지고 오신다면, 자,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서 꼭 좋은 결과 나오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그럼 나중에 수업 현장에서 보도록 해요. 자, 수고하세요.